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아직 안 했어? 알림 안 뜨지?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몸은 좀 괜찮으세요, 선생님?
이제 많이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음.
덕분에 감사합니다. 찐팬 찐 구독자님들이 카톡으로 요즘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무슨 선물. 그래서 이제 땡 할머니 보쌈 먹고 힘내시라고 그것도 이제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말 많이 해서 목소리가 안 좋다고 도라지 배즙 그거, 그리고 옆에 있으면 사드리고 싶다고 죽, 그거 땡죽 아시죠?
음. 오. 와. 네.
거기에서 이렇게 막 선물 막 이런 거 해서 주시고, 또 저거 뭐지?
이야.
힘내시라고 한 뿌리 홍삼 막 제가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보내주신 거 잘 먹고 지금 힘내서 100%는 아니지만 한 70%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유.
저를 이렇게 많이 생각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요. 그래서 제가 힘이 납니다. <laughs> 예.
아무튼 너무 다행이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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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많이 합니다. 예.
오늘은 그 예전에 선생님 말씀하신 우리 트형 있죠?
트영?
네.
내가 좋아하는 트영?
네. 그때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대선 전까지 2번에서 3번 정도의 고비가 있을 거다라고 해서, 유심히 제가 본 결과, 정말로 그렇게 지금 가고 있거든요.
맞죠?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부연적으로 해주신 말씀.
이제 우리 트영 파이팅 많이 넘쳤죠?
네.
우리가 가장 지금 무서워하는 전염병, 질병, 우한폐렴 아시죠? 대단하신 분입니다. 트영 이겨냈습니다. 부활이라고 표현을 해드릴까요? 아니면 인간 승리라고 표현을 해드릴까요? 어쨌든 사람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에너지, 기운, 파워 아시지? 트영이가 그거를 해갖고 트영이가 씩씩하게 또 일을 하셔요 지금. 근데 그분은 왜 전염병을 걸렸는데도 왜 이겨냈느냐? 다른 거 없습니다. 자기의 강한 의지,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 신념, 내가 지켜야 될 거. 그리고 그분은 보좌관이죠? 열심히 일하다가 그래서 내 식구 버리지 않고 내 식구 감싸갖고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식구 감싸는 거. 그래서 우두머리 수장이 역할을 잘한다고 해서 제가 트영이 분명히 쌍따봉 제가 날렸고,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우리 트영이 곧 있으면 깃발 꽂을 때가 됩니다. 그때까지 아직 이제 한 달 조금 채 안 남았어요. 저는 트영 열렬히 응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이 돼야지만 제가 앞서 얘기한 데서 저희가 우리가 판을 뒤집을 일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정점입니다.
음,
기운을 다시 한번 바꿨습니다. 그래서 기운 좋은 사람을 못 이긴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죠. 우리 트영이 지금부터 진가를 발휘하게 될 겁니다. 그 진가가 어떻게 발휘가 되느냐. 11월 3일날 깃발을 올리는 일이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분이 만약에 여기에서 그 전염병에 잘못됐다라면 제가 고비가 있어서 한 몇 달 전에 촬영에서도 분명히 이때쯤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다고 얘기가 기운이 굉장히 강했으니까 누구든지 다 쳐부실 수 있다고 자기 자신도 이겼습니다.
네, 말씀하셨죠.
자기 자신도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겠지만 지금과 같은 상승 곡선을 타고 가신다고 하면 제가 생각하는 트영은 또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막강한 힘을 실어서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트영이 되기를 파이팅 넘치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네.
됐지?
네.
트영이 얘기는 나가 트영이한테 우리 백악관에 그때 썼는데 연락 아직 안 왔지?
네. 네.
한 번 더 써.
한 번 더 쓸까요?
한 번 더 써갖고 대한민국의 하울신당 천무가 당신을 위해서 대한민국 전역을 다니면서 당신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네. 네.
당신이 당선이 되시면 대한민국의 천무한테 영상 하나만, 메일 하나만 좀 보내주시고자 부탁드린다고 제발 꼭 좀 한 번 더 써서 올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면 대박이다. <laughs> 네. 한 번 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지금 환절기예요. 감기들 많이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많이 시국이 어수선합니다. 이 어수선할 때는 또 일어나는 일이 있다고 제가 앞서 공식에 대해서 제 찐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공식이 뭔지는 앞서 영상 좀 찾아서들 보시고요. 그렇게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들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불날리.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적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성취되시기를 오늘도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